꿀팁을 얘기를 하자면은 이게 식빵 테스트를 했었는데 손을 씻는 테스트랑 그 손 소독제를 테스트를 했는데 식빵에다 조금 묻혀놓고 3주가 지났는데 손 소독제도 세균이 되게 많았었어. 그래서 손 씻는 게 가장 좋았던 거야, 이게. 비누로 손 씻는 거. <laughs> 내가 왜 이거 법원로를 얘기를 하냐면은 여기가 이제 법조단지라고 하잖아. 예전에는 뭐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이었는데
와, 멋있다. 이렇게 카메라 보니까.
오피스텔이 1억에서 거의 뭐 한 2억 정도 올라갈 만큼 여기가 되게 핫해졌어, 송파에서.
저기
저기는 맞아, 우리 자랑.
엄청 멀리 보이네.
저기 롯데월드가 보이고.
가까운 거 생각보다. 맞지? 카메라 보니까 엄청 멀리 보인다.
법조단지. 그래서 지금 안개 때문에 그런, 그러네. 여기 법조단지라고 해가지고 어이구 3초.
얼마 안 남았어.
법규를 또 중시해야 돼, 또. 죽여야 돼, 또. 유튜버에서는. 근데 그때 운전하는 거 찍었다가 욕먹었잖아.
누가? 아, 운전하면서? 안 되지.
아니, 장비가 없어가지고. 장비를 지원을 안 해주는 거야. 영상만 찍어 보내라고 자꾸 압박은 하는데 장비 지원을 안 해줘. <laughs> 그래서 우리 법조단지를 찍는 이유는 왜냐면은 우리 집이 제일 가까우니까, 내가 법조단지 사니까 영상을 담고 있는데, 법조단지 뒤에는 오피스가 굉장히 많아.
오빠 유튜버야? 계속 말해야 돼?
뭐 말을 계속 하면 좋지. 왜냐면은 또 너무 없는 게 또 좀 심심하더라고.
어, 가야 돼.
여기가 오피스텔이나 뭐 이런 거, 뭐 오피스? 오피스텔? 이런 게 굉장히 많고, 맛집도 뭐 웬만한 우리나라 프랜차이즈는 어우, B클래스?
오, 좋은 차.
뭐 독일차야 뭐 여기 E클래스 정도야. 여기 뭐 아반떼 흐르듯이 뭐 흘러다니고 있는. <laughs> 법조단지라고 해서 이제 뭐 변호사 사무실이나 이런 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오피스나 뭐 오피스텔이 굉장히 많아.
우리 가던 술집, 공복이.
어디야, 여기야? 아, 여기 좋지 또. 아, 이게 분위기가 너무 좋아, 맞지?
응. 되게 좋아.
여기 뭐 맛있었어 제일? 난 닭 껍질.
어, 맞아.
맞아. 솔직히 뭐 여기 제일 남지, 맞지? 여기 제일 중요하지.
분위기 좋아. 데가 없네.
응?
그 다음 간 데가 없어.
간 데가 없다고?
복권 살까? <laughs>
아, 여기.
복권 사야 될 것 같아.
아니, 여기가 없어서 그렇지. 여기 이 안에서 네가 안 간 데가 어딨어? 술 먹고 네가 안 간 데가 어딨어? <laughs> 여기 저기 뭐 거기 뭐 고흥도 있고 뭐 다 있잖아, 여기.
나 아와리.
삼겹살도 있고.
되게 잘 나온다.
그렇지.
흔들리지 않겠어.
이게 안 흔들릴 수가 없더라고. 왜냐면 그 장비가 지원이 안 돼가지고.
짐이 집이야.
이게 진짜 봐보자.
<laughs> 장비.
이 걸으면 봐봐. 걸으면 걸을수록, 아이고. 역시 금주 현상에서 나오는 그 <laughs> 절대 안 되지.
안 되네. 이거 안 되네. 장비 좀 달라 그래.
장비 달래야 돼.
뭐래?
<laughs> 이거 다 당겼어.
<laughs>
자, 오피스는 다 지났고 이제 법조단지라고 이제 할 수 있을 만큼 여기 어마무시한 이제 뭐 거의 송파의 그 세종이지. 세종청사지. 자, 소개를 먼저 하자면은 여기 어디지? 이름 한번 읽어봐 줘봐.
서울 동부 지방법원.
어? 어? 여기 뭐 하는 곳일까?
여기 그거 아니야. 판결하는
판결!
법원 판결하는 거지.
그렇지.
저기는 검찰청.
검찰청. 야, 검찰에서 제일 핫한,
저 검찰청은 좀 무서워.
제일 핫한 그런 기관 아니야, 맞지?
법원은 안 무서워.
우리나라에서.
<laughs>
근데 <laughs> 너 안 무서워? 너 쫄리는 일 없어?
검찰청은 들어가면 끝이야.
<laughs> 검찰 드럼 끝이야. <laughs>
법원은 <laughs> 민원동.
어디? 민원도 그때 여기서 우리
아마 살면서 한 번쯤 갈걸? 아닌가?
아, 뭐 이혼 관련인 건가? <laughs> 아니면
<laughs> 한 번쯤 갈 것 같은데.
법원 가본 적 있어? 아, 지금까지 가본 적은 없다.
나 한 번 가봤어.
아, 그래? 왜?
구경하러.
아, 진짜? 뭐 방청이나 이런 거?
판결 구경하러.
와, 역시 뭉게 다르다.
되게 무서웠어.
와, 진짜 다르다.
엄청.
난 법원
무슨 말인지 모르는 이상한 말을 하더라고.
그래.
한국어인데 한국어 같지 않아.
그 왠지 알아? 그게 이제 정치에서 가장 중요한 거지. 어렵게 말해야 이제 서민이 못 알아들으니까.
맞아. 맞아. 이상한 말만 하고 끝나더라.
맞아.
땅땅땅.
자, 이건 뭐지? 이거는 뭐 모르는 애들이 되게 많을 거야.
알겠지.
<laughs> 따릉이라고.
이상해, 여기.
야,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와, 이용이 이제 제재가 될 수 있구나.
코로나, 와!
이거 2만원 3만짜리 아니야 이거?
과연 있을까요? 있다.
와, 훌륭하다. 야, 이거 거의 뭐 이거 그 따릉이 오토지 핸드크림겔.
파리바게뜨인데 이거 다 떨어졌던데. <laughs> 이것만 쓰고 간 사람 많겠는데? 오빠 할래?
아니, 아, 나 잠 니가 좀 들고 있어. 니 다 닦고 내가 할게.
아, 그래? 나도 두 번 발라네.
오토겔 사용기인데 이거 거의. 이게 또 잠깐의 이제 그 생활 꿀팁을 얘기를 하자면은, 아, 얼굴 나오면 안 돼.
알았어, 안 나와.
생활 꿀팁을 얘기를 하자면은, 이게 식빵 테스트를 했었는데 손을 씻는 테스트랑 그 손 소독제를 테스트를 했는데 식빵에다 조금 묻혀놓고 3주가 지났는데 손 소독제도 세균이 되게 많았었어. 그래서 손 씻는 게 가장 좋았던 거야 이게. 비누로 손 씻는 거. 가자. 그럼 멈추지 말고 계속 진행해야 돼.
가볼까?
Let's get it. 자, <laughs> 내 얼굴 나오면 안 된다니까? 네.
되게 확대돼. <laughs> 발 좀 찍어줄래?
<laughs> 이건 더 안 쓸 것 같은데.
예쁘게 좀 찍어줄게.
니 되게 북한 사람 같이 입었다 오늘. <laughs> 네, 고저 이거?
꺼줘, 꺼줘.
꺼지라고. <laughs>
얼굴 나왔지?
좀 나왔어.
아, 그거만 편집해서 주면 안 돼?
자, 여기는 돌을 이렇게 돌담을 이렇게 쌓는 걸로 이제 민원동을 이렇게. 헉! 민원동에서 사람 쳐다보고 있다.
누가? 헉?
법원이라고 하니까 되게, 되게 무섭다, 맞지?
전화하고 있어.
법원을 보면 가장 뭐가 생각나?
너는?
나? 4주 후에 뵙겠습니다. <laughs>
지 대답하고 싶어가지고.
아니야! 아니, 물어볼 줄 모르고 내가 한 거야.
이상한 질문하고.
그래서 MBC도 있다.
맞아.
<laughs>
일상.
맞아. 자, 우리가 그 다음에 설명해 줄 건물은 동부지방검찰청. 이름만 들어도 되게 무섭다, 맞지?
야, 지금 정보가 저 간판밖에 없잖아.
응. 뭐 안에 들어갈 수는 없지.
너 검찰청에서 뭐 하는 줄 알아?
검찰청에서? 뭐
법원에서 뭐 하고, 검찰청에서 뭐 하고, 경찰청에서 뭐 하는 줄 알아?
자연계라서 잘 모르겠는데. <laughs> 이공계라서 이런계라서 잘 모르겠는데.
인문계도 몰라.
<laughs> 넌 알고 있어?
인문계도 몰라. 그런 거 안 배워.
검찰청은 기소권이랑 수사권이 있는데,
아!
<laughs> 인지수사를 해서 이제 기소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누군가 소송이나 뭔가 검찰에 수사 의뢰를 했을 때 그때 나와서 이제 해준 게 아닌가.
검찰청?
나도 지금 얼마 전에 그 중고 사기당해서 이제 경찰청에서 이제 검찰청으로 넘어가 있거든. 서부 검찰청으로.
아직도 안 끝났어?
뭐 못 찾는다고 하더라고. 참고로 이제 꿀팁으로 얘기해 주자면은 대한민국에서 일어난 사기, 뭐 경제 사기에서 3분의 1 정도가 돈을 찾을 수 있고 3분의 2가 돈을 못 찾는데.
그러니까 사기 당한 삐삐가 삐삐인 거지.
그렇지. 말괄량이지. 굉장히 말괄량이지.
누가 사기 당했지? 누가 삐삐지?
내가 사기당했고.
<laughs>
<laughs> 아무튼 그래. 검찰청에서 그런 일을 하고 있지 않을까. 자세하게 잘 모르겠어. 검찰 되게
경찰청은 뭐해?
경찰청 어디 경찰청 이거 말하는 거야? 이 기동단에는 뭐가 있냐면은,
아, 진짜 벽에 다 있구나, 여기.
맞아, 여기 다 있다니까. 우리나라 뭐 데모가 일어난다거나 아니면 시위가 일어날 때 경찰관들 굉장히 많잖아. 근데 그 친구들을 이제 관리해주는 건물이지, 여기가. 기관이라고 하지.
그러면 그건 아니야?
응? 뭐?
뭔가 죄 지은 사람 잡아줘.
아, 그 경찰청은 또 다르고 경찰서가 또 달라. 동네 경찰서가 있잖아.
아, 어.
근데 우리가 이제 뭐 경찰서인가? 아무튼 뭐 내 친구 명수가 있는데 명수가 더 잘 알겠지. <laughs> 되게 작은 그 뭐냐, 아, 까먹었다. 그 다음 시간에 승미가 자막으로 잘 깔아주겠지.
작은 범죄? 작은 범죄.
아니, 작은 그 동네마다 이게 있는 게 있고, 그다음 경찰서가 있어.
파출소.
파출소가 있고 경찰서. 요새는 파출소라고 안 해. <laughs> 옛날 사람아. <laughs>
파출소 말고? 어.
자,
강범죄 아닌가?
방금전에 또 다른 거고. 아, 여기는 뭐냐? 서울 동부 준법지원센터. 이건 뭐야? 여기가 그 멋있다. 동부 구치소. 구치소 혹시 가본 적 있어?
음.
없어?
어. 지구대.
지구대. 맞아.
응.
창문이 한 개도 없어. 되게 무섭잖아 이거.
너 알고 있었어? 뭐지?
이 산책하다 보면은 보이는데
진짜네? 이것도 그림 아니야?
옆에 가도 어디?
아니, 그림 같네. 이거 그림 같지?
<laughs> 아, 창문이.
어, 어느 정도.
<laughs>
다 창문 없을 수도 있어.
아, <laughs> 그래.
있는 것처럼. 아니다.
<laughs> 아, 뭐야. 자, 이렇게 법조단지를 이제 빠져나가면은,
법조단지 투어 끝.
아, 이제 마치는 거야? 우리 그러면은 그 법조단지 투어를 마치면서 소감이 어때? 어땠어?
니나 말해.
나 말해?
응.
너는 유튜브는 틀렸어. 우리는 이제 죄를 짓지 말고,
야, 오빠가 말하라고도 한 것도 아니고 동네 영상 찍어달라고 했는데 혼자 말 너무 많이 해가지고 쓸 수도 없고 자를 수도 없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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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편집을 기가 막히게 해준대. 이래가지고 앞뒤랑 다 이제 섞을 수도 있어. 네 얘기를 여태까지 했던 말 중에서 가나 다라면은 가다 나라로 될 수도 있는 거고. 그게 편집 되게 잘해준대.
그래서 너의 소감은 어때?
일단 죄를 지으면 안 될 것 같아. 왜냐면 우리 건물, 아니, 그딴 거를 얘기하라고 지금 유튜버를 하고 있는 거잖아.
뭐야, 딴 건 나도 말할 수 있어.
<laughs> 일단 건물 밖에서만 해도 우리 되게 위압감 많이 느끼잖아, 일반인은.
맞아.
이런 게 되게 취지가 좋은 것 같아. 왜냐면은 죄를 짓지 말자. 죄를 지으면 정말 무서운 곳이다. 맞지?
맞아.
죄 지어본 적 있어 혹시?
나는
<laughs>
근데 경찰관 아니야.
너 큰 죄를 지었잖아.
아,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내 마음을 뺏어간 죄. <laughs>